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서경대학교 포트폴리오 제출 못합니다. 안녕하세요, 분쏘예요. 머리를 짧게 잘랐죠? 요즘에 더워서 짧게 잘라봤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커뮤니티에 있는 Q&A에도 올라왔고 저에게 DM으로도 가장 많이 주는 질문 중에 하나가 서경대학교 포트폴리오 제출하나요? 학원에서 제출한다고 했는데 진짜 제출하는 거 맞나요? 라는 질문이 가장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서경대학교 실기에 대한 질문이 또 하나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총 2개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링! 첫 번째 질문, 서경대학교 실기 전형, 계약학과 둘 다 포트폴리오 제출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서경대학교 포트폴리오 제출 못합니다. 제가 2편에서도 말씀드렸죠. 대입제도 공정성 강화 방안 때문에 고등교육법을 적용받는 4년제와 전문대는 각종 가산점이 없다. 그리고 대입제도 공정성 강화 방안을 보시면 24학번부터는 자기소개서도 제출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교내상도 학생부 기록부에 적지 못하게 돼 있어요. 대회는 보통 외부상이 많죠. 교내상도 적지 못하는데 외부상을 정리해서 교수님께 드린다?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게 말이 되는지. 제가 그래도 특수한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학교에 오늘 전화를 한번 해봤습니다. 포트폴리오 제출할 수 있나요? 아니요, 못합니다 라고 답변을 오늘 또한 주셨습니다. 다만 학교 측에서 서경대학교 계약학과는 샵에서 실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헤어 자격증을 필수 꼭 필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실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학원에서 제발 서경대 준비한 학생들에게 포트폴리오 제출할 수 있다는 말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서경대 실기를 준비하다 보면 머리가 아프다, 잠깐씩 쉴 시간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민간 자격증이나 대회 같은 걸 나가라, 가면 재밌고 새로운 경험이 될 수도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새로운 경험은 대학 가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미요. 과연 서경대 붙는 재미가 클까요? 아니면 민간 자격증 대회를 나가는 재미가 클까요? 서경대 실기를 준비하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날릴 만한 다른 종목도 하면 좋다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다른 거 준비하다가 서경대 실기 준비 못하는 게 더 스트레스입니다. 이거 제 경험담입니다. 정말 스트레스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경대 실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공부와 서경대 실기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서경대학교 실기와 계약학과를 쓰시는 분들은 실기, 자기 전공 자격증 공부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질문, 서경대 실기시험을 보러 갈 때 가발에 물을 묻힌다거나 샴푸를 한다거나 그러시면 안 된다고 모집 요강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 않으면 머리가 뻣뻣하잖아요. 펌 같은 경우에는 뻣뻣하면 진짜 망합니다. 결이 엄청 중요하기 때문이죠. 뻣뻣한 가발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모집 요강에 분무기에 대한 말은 없습니다. 분무기를 몇 개 챙겨와라, 뭐 3개 챙겨와라, 1개만 챙겨라, 2개만 챙겨라, 4개만 챙겨라 라고 적어져 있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분무기를 두 개 준비할 것 같습니다. 왜 두 개를 준비하냐? 한 개에는 물로만 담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개에는 린스물을 담그는 겁니다. 시험 시작하세요 땡 하자마자 저 같으면 펑 가발의 뿌리부터 조금씩 린스물을 뿌릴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조금씩 많이 뿌리면 엄청 미끄러울 수도 있기 때문에 뿌리부터 조금씩 조금씩 해서 머릿결을 결이 예쁘게 나오게 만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특수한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학교에 꼭 전화를 해봅니다. 여러분도 학교 전화하는데 짧으면 2, 3분, 길면 10분입니다. 조금의 시간을 투자하셔서 이중으로 확인하시는 게 여러분 마음에도 편하시고 제 마음에도 편하기 때문에 꼭 이중으로 꼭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미용 입시 상담소 시간입니다. 미용 입시 준비생분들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빠이빠이!